예수님이 하신 두 가지 사역이 있습니다. 하나는 무리 사역이고 남은 하나는 12제자 사역입니다. 무리 사역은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가르치시고 하신 사역입니다. 특히 먹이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사역을 통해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12제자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12제자와 소수의 사람에게만 하신 사역입니다. 비유를 풀어서 해석해 주시고 여러 가지 영적인 원리들을 알려주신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어디에 중심을 두셨을까요? 예수님은 무리 사역을 하셨지만 예수님 사역의 중심은 12제자 사역이었습니다. 한 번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왜 자꾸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저들이 알아듣지 못합니다. 물으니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8장 10절을 통해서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중심 사역은 12제자 사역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중심 사역은 친밀한 사역에 있었습니다. 또 제자들이 전도하고 돌아왔을 때도 전도의 실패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제자들에게만 하셨습니다. 또 10명의 문둥병자가 고침을 받았을 때도 한 명만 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였습니다. 무리 사역에 함께했던 사람들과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으셨지만 모두를 보내시고 12제자와는 깊은 영적인 대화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3년 반 공생애 기간 동안 12제자 사역을 중심에 두시고 그들과 친밀함의 사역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은 누구와 영적인 친밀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날 성도들은 영적인 친밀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모이니 목회자도 그 성도와 단 한마디도 나눌 수 없고 성도를 위해 한 달에 단 1초의 기도도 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으로 하신 12제자 사역, 즉 친밀함의 사역은 오늘날 교회의 리더들이 꼭 배워야 하는 사역입니다. 교회의 리더들은 성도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친밀함의 사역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꿈과 환상, 예언, 계시 해석은 성도의 문제를 바로 알고 해결해 줄 수 있는 사역입니다. 저도 부목사로 섬길 때는 성도들의 영적인 문제를 볼 수도 알 수도 없었는데 계시 해석 사역을 통하여 한 성도 한 성도의 영적인 문제를 알게 되고 해결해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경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꿈, 환상, 예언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로 달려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때 중에서도 끄트머리 마지막 때입니다. 예수님의 친밀한 사역 안으로 들어오세요. 크리스천 꿈해석 이렇게 하라. 크리스천 꿈해석 이렇게 하라.